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오늘은요, 또 버기워기님의 반반 유치원 챕터 쓰리 팬메이트 영상인데요. 오늘은 팬메이트 영상 말고 진짜 공식 트레일러도 나왔다고 하거든요. 일단 이거 팬메이트부터 보도록 하죠. Go! 저 원래 코치피클스와 이렇게 타고 일단은
Hold on!
가고 있었죠. 그래서 코치피클스 그래서 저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원래 끝났었거든요.
You need to find Slug and Bats. This is the shortest way. You take the elevator and I go around and I'll meet you in its place.
그래서 금방 따라갈게라는 말을 했거든요. 이, 원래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See you.
이렇게 인사하고 올라가다가 그래서 웃음소리가 들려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추락을 했었어요. 이러면서 원래 끝이 났는데 <gasps> 추락했습니다. 신규 몬스터. 그리고 일단 가봐, 친구야. 그리고 제가 저 친구 이름을 봤는데 이름이 잠깐만, 저 파란 뭐야 저 파란 파란 친구 있죠? 저 친구 이름이 미쓰 루나라고 하더라고요. 뭐야, 아까 그 웃음소리가, 어 뭐야, 공을 튕겨냈어? 그럼 드론 출동! 어? 드론! 불 켜봐! 뭐야? 아! 자, 두 번째 영상이고요.
Hello, happy to see you.
미쓰 루나가 무슨 날개 달렸고 무슨 곤충 캐릭터인데 제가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It's dance class time. But before I teach you the movements, I want to test your memory. Ready?
어떤 곤충?
Go!
오!
Faster!
쫓아가네! 빨리 가, 친구! 몇 미터지? 육십 미터까지 갈 수 있겠다.
잠깐만요. 근데 제 생각인가요? 왜 리모컨, 드론 리모컨이 왜 더 더러워진 거야?
Faster.
낡아진 거야? 좀 뭔가 회색이 뭔가 묻었는데? 엘리베이터에 추락했나 본지, 아까 엘리베이터에 추락했나 본지 저기 좀 낡아지기 시작했어요.
Too slow. Faster.
어, 지금 백 미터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 주인공!
Faster. Too slow.
힘내, 주인공! 안 돼!
Faster.
자, 이번엔 잘해보자, 주인공!
Too slow.
안 돼! 뭐 또 떨어져?
Oops.
안 돼!
Look up.
어, 코치 피클스!
This Luna baby is crazy, right? Let's pull from her.
Hey, I haven't freed you.
오!
We haven't finished.
어, 빛이 약점인가 뭐 뭔가. 코치 피클스가 갑자기 엄청 빨라졌어. 원래 그렇게 느린 친구는 아니었는데.
Why are you running?
코치 선생님이랑, 코치 선생님이라 그런지 진짜 빠르다. 미쓰루나 진짜 빠른데? 제가 보니까 뭔가 좀 잠자리랑 사마귀랑 뭔가 합체한 것 같아.
We aren't done here.
오케이! 불빛 성공!
Can't outrun me.
안 돼! 안 돼! 자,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전에 팬메이트 영상에 드론을 아까 미쓰 루나가 탔잖아요.
We aren't done here.
이렇게. 그리고 원래
Can't outrun me.
이렇게 잡혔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됐지? 오빠 그냥 안 잡힌데? 어, 코치 피클스!
Quickly, give me the ball.
어떻게 코치 피클스! 코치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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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What a beautiful place! What have you done?
Nope. Keep warm.
괜찮나 보다. 어, 제 꼬리 있는 건 나 처음 봤어.
Let's go upstairs, but we need to get more light. What if she decides to come back?
큰 드론이다. 이거를 뭔가 뭔가 올립니다. 저게 일단은 필요한가 봅니다. 와, 미쓰 루나와 추격전은 이제 끝났습니다.
Ready? Let's go.
간다 이제. 뭐야? 와, 마지막에 엘리베이터에 미쓰 루나가 끝까지 쫓아왔어요. <gasps> 자, 그리고 이렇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진짜 공식 트레일러 하나 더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보도록 하죠. 고! 자, 이번에도 역시 이 영상이고요. 이분이 트레일러, 진짜 공식 트레일러를 보여주는 그런 분이고요. 바로 보도록 하죠. 고! 졸피우스랑 스팅어플린이랑 남남이 울고 있고, 점보조씨 반반이 기타를 치고 있고, 어? 근데 뭔가 무슨 컵이랑 스팅어플린이다. 어, 드론으로? 점보조씨? 아이들이 막 저기 식당에 <coughs> 아니 급식실에 뭘 그려놨나봐. 어, 그리고 무슨 박스로 올려놓습니다. 토드스토다. 어디로 막 가는 거야? 어, 이거 뭐지? 어, 여기는 졸피우스 나왔던 데 아닌가? 여기 그리고 급식실 아이들이 먹었던 급식실. 소스루인? 뭐야? 미초필라랑 반반이 뭔가 괴물이 됐어요. 어, 뭐야, 캡틴 피트 바지. 어! 신규 괴물 두 마리 추가되었습니다. 뭐야? 우와, 신규 괴물? 일단 여기 보니까 남남리나인 것 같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봤던 그 남남리나 세일 플레이 타임에, 그리고 캡틴 피들이 갑자기 바지를 입었어요. 근데 이번엔 별로 추가된 괴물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무슨 캥거루 괴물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름이 아직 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챕터 쓰리가 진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와. 자, 오늘은요. 자, 오늘 해본 영상들은요. 어, 반반 유치원 챕터 쓰리 팬메이드와 진짜 공식 트레일러가 나와서 한번 보았는데요. 와, 진짜 퀄리티 대박이에요. 와, 이게 뭐야? 진짜 이렇게 나오는 게 진짜 플레이 영상까지 진짜 다 보여줘가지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gasps> 우와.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그럼 다 같이 안녕! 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그럼 진짜로 안녕!